안녕하세요. 경영정보시각화능력 실기시험 대비 과정을 담당하는 데이터 보여주는 남자 현중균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처음으로 시행되는 경영정보시각화능력 자격 실기시험 대비 과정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현중균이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패스코리아에서 파워비아이 전임 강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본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공회의소에서는 경영정보 시각화 실무에 대해서 크게 세 개에서 다섯 개의 실기, 어, 문제를 낼 예정이고, 다음과 같이 작업 준비, 결과 레이아웃 구성, 요소 구현이라고 하는 크게 세 가지의 큰 대분류, 그리고 그 아래의 중분류, 소분류로 어, 어, 시험자의, 시험자의 능력을, 시각화 능력을 평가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어, 준비 작업에서는 프로그램을 시, 어, 시, 실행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작업에 필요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는지, 그리고 불러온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물어보는 거 첫 번째고요. 전처리 단계로서 결합할 수 있는지, 여러 개의 데이터, 두세 개 이상의 엑셀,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여-, 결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필드를 분할하고 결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필드에 대한 명칭, 형태, 데이터 유형을 변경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계산하기라고 하는 부분은, 어, 데이터를 계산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 외에 함수를 이용해서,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계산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서는, 어, 결과값을 테이블로 저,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레이아웃 구성하기, 그리고 대화식 화면 구성하기가 두 번째 대분류에 있는 레이아웃 구성 단계고요. 그래서 결과물 레이아웃을 구성할 수 있는지, 뒤에 배경 처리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그런 능력이 있는지를 물어보게 되고, 구현한 시각화 요소를 레이아웃에 맞게 배치할 수 있는지의 능력, 시각화 요소 외에 도형, 이미지, 텍스트 등을 사-, 삽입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을, 어, 물어보게 됩니다. 대화식 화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어, 그 특정한 그 시각화 개체가 있고 거기에 어떤 특정 부분을 클릭했을 경우에 다른 개체에서도 반응하는 부분입니다. 또는 필터를 이용해서 어떤 특정 시각화 개체 또는 페이지에 필터링을 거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선택만 강조되는 부분, 그리고, 어, 다른 지금은 시각적 개체가 아니라 여러 개의 보고서 페이지 중에서 특정한 단추를 이용하여서 웹페이지로 그러니까 보고서 페이지 바깥으로 가는 거죠. 브라우저를 띄워서 웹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지, 또는 선택하면 화면으로 갈 수 있는지, 아니면 뒤로 가기 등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소 구현에 대한 부분은 차트 구성하기, 데스크탑에서는 어, Power BI 데스크탑에서는 마흔 개의 기본적인 개체가 있는데요. 거기서 기본적인 형태, 복합적, 복잡한 형태를 구성할 수 있는지 물어보게 됩니다. 물어보게 됩니다. 사십 개가 이게 어떤 건 기본적, 어떤 건 복합, 복잡한 것이라고 나눌 수는 없는데요. 이 모든 것을 일단 주로, 주, 어, 주된 부분을 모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중축을 활용한 차트를 구성할 수 있는지, 그래서 어, 이런 어, 일반적으로 엑스, 와이인데 여기에 보조축을 하나 더 붙여서 구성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부분이 되겠고요. 차트의 레이블을 표현할 수 있는지, 레이블이라고 하는 거는 숫자예요. 숫자라든가 글, 글자, 그래서 이렇게 막대 그래프가 있으면 이 위에 숫자를 기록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되는 부분입니다. 테이블 구성하기는 예, 테이블 개체와 그 행렬 개체를 이용해서 시각화 요소, 시각적 요소를 구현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고요. 이 안에는 서식을 이용해서 뭐 신호등이라든가 또는 막대 차트 아니면 컬러를 이용해서 어, 어떤 직관적인 부분을 구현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시각화 요소 디자인 변경하기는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파워비아이의 시각화 개체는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글꼴 변경할 수 있는지, 색상 변, 변경할 수 있는지, 테두리 넣을 수 있는지, 도형 등을 넣을 수 있는지 등을 물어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다시 사에서는 기능 활용하기가 있는데요. 빠른 계산 적용할 수 있는지, 여기서는 어, 빠른 측정값을 이용해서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의로 보이고, 특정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나타나는 필터 적용할 수 있는지, 축, 축 설정할 수 있는지, 일반적으로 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은 자동입니다. 그래서 이 자동을 수동으로 픽스해서 구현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부분이 되, 되겠고요. 범례를 만들 수 있다. 예, 일반적으로 범례는 기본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시각적 개체에 범례를 넣게 되면 좌상단에 어, 이 범례 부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게 하는, 하는 능력과 그리고 이 위치를 변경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요약값을 나타내기 위해 분석 기능 활용할 수 있다. 예, 어, Power Query Editor에 있는 집계값을 계산하는 부분, 이런 부분으로 어, 여겨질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에 대한 설명 내용을 변경할 수 있다. 예, 어, 스마트 나, 네, 나, 나레티브 어, 개체로 보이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자동으로 설명을 만들고 이 부분을 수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부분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상공회의소에서는 본 시험을 앞서, 앞서 두 개의 어, 모의, 실기, 모의 문제를 어, 오픈했습니다. 그 중에 A타입과 B타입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여서 함께 풀어보는 부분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DAX 함수라고 하는 음, 그 Power BI 또는 엑셀에서 함께 쓰는 그 함수고요. 이걸 이용해서 다양한 데이터 계산이 가능한지를 문의, 물어보는 부분이 어, 다뤄지고 있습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한 Power 비아이를 잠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wer 비아이는 MS 거고요. 어, 태블로와 함께 양대 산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첫 번째 시험에는 이 Power 비아이와 태블로를 선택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두 제품 모두 좋은 제품이라고, 예, 그 가트너와 그리고 어, 어, 포레스터 어, 리서치에서 예, 좋은 점수를 주었고요. 그리고 Power BI 구성은 크게 데스크탑, 그 다음에 서비스, 모바일 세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어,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 데스크탑은 보고서를 주로 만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서비스는 만든 보고서를 게시해서 웹에서 보고 또한 여기서도 어, 또 보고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게 되면 이 모바일과 싱크가 되게 됩니다. 어, 본 시험에서는 이 Power BI 데스크탑만 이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부분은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Power 비아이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는데요. 무료 버전 어, 어떤 걸 써야 되느냐 고민하실 수 있는데 무료 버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유료와 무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예, 돈을 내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네, 공유, 협업, 즉 나 혼자 공유하고 나 혼자 협업하는 거 아니죠. 누군가 같이 협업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Power 비아이를 사용한다면은 나와 받는 사람 모두 라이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그 외에 나는 혼자서 보고서 어, 분석하고 보고서 작성하겠다 그러면은 무료 계정만 쓰셔도 되고요. 아, 그럼 기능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기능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시각화 개체에 대한 뭐 제한이라든가 이런 거 없고요. 한 가지 있다면은 예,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갱신하는 주기가 어, Power BI 무료는 한 달, 아, 하루에 여덟 번, 그리고 Power BI 유료는 마흔여덟 번, 삼십 분 단위 한, 삼십 분에 한 번씩 가능하다는 거, 그 정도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Power BI 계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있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얻으려면은 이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이나 아웃, 아웃룩 이런 거 갖고 안 돼요. 그래서 기업, 단체, 학교와 같은 도메인 형태의 이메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있어도 안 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래서 본 실기 시험에서는 아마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수준에서 문제가 다 나올 거고 모의고사 문제를 봐도 실질적으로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다운로드 받는 부분은요, Power BI 데스크탑 다운로드 검색해서 받으시면 되고요. 아, 참고로 윈도우 오에스에서만 가능합니다. 맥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 맥 피씨를 사용하시는 분은 이 부분 고려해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다운로드 이 부분 클릭해서 예, 고급 다운로드 옵션으로 가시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운로드 그냥 해버리면 영문판 다운로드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고급 다운로드 옵션을 가주시고요. 그래서 한글로 변경해 주시고 이 부분에서 그 다음에 육십사 비트 선택해 주세요. 이 디테일에서. 그리고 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이 부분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다 다운로드 됐으면 바로 실행해 주시고요. 그 안에 별도의 옵션, 옵션이 거의 없어요. 아니, 없어요. 다음 다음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스크탑 실행해 주세요. 예, 여기 보면 로그인, 예, 실행하면은 이런 화면 팝업 뜨고요. 화면 오픈되면서 열리면서 이런 부분이 나오고요. 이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로그인 전 화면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로그인 하라고 나오는 여기, 어, 상태가 로그인 안 되어 있는 거죠. 예, 여러분들은 무료 계정으로, 어, 무료 버전을 계정 없이 사용하고 있는 환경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후 추가 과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예, 이런 겁니다. 음, 파워비아이는 지금 요번 경영정보 시각화 능력 자격 실기 시험에서는 거의 이 정도 수준에서 물어봐요. 파워비아이 계정 없어도, 어, 활용 가능한 기준, 기능 위주거든요. 그래서 한 개의 테이블 또는 뭐 엔개의 테이블이 되겠지만, 저희는 지금 경영정보 시각화 능력 자격 실기 시험을 넘어서서 좀 더 파워비아이에 대해서 깊은 부분까지 다루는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급 과정, 예, 이거는 파워비아이, 어, 계정이 있어야 돼요. 파워비아이 계정이 있어야 가능한, 수강이 가능한 강의고요. 그래서 Power BI 서비스 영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스텀 비주얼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Power BI 데스크탑 다운로드 받으면은 사용하시면 마흔 개의 그 기본 개체가 있는데, 어, 그 앱소스 마이크로소프트 닷컴에 가시면 거의 오백오십 개가 넘는 그런 커스텀 비주얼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시각화 개체를 이용하여서 풍부한 보고서를 만드실 수 있고요. 고급 분석 과정에서는 예, 파워비아이가 시각화 도구만 뿐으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석 방법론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다루는 과정을, 어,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전 과정에서는 예, 이제 무-, 어, 자동으로 갱신하는 모델, 그래서 대시보드를 연결해서 대시보드의 특정 값이, 어, 변경이 되는 경우, 이상 threshold를 넘길 경우에 자동, 어, 어, 경고라든가 알림을, 어, 저-, 전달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루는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 시, 본 실기시험 대비 다 마치시고 나서 더 관심이 있는 분이시라면 본 과정을 추가적으로 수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오리엔테이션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